여러분은 이 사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본 제국주의 시대 피지배 민족 한국인의 서러움과 아픔을 대변했던 바로 고 손기정 선수의 사진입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광복한 지 칠십 년이 훨씬 지났지만 이천이십 년이 된 지금까지도 손기정 선수의 역사는 일제강점기에 갇혀 광복을 맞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일본 올림픽박물관에 손기정, 남승룡 선수가 마치 일본인 금메달, 동메달 리스트인 것처럼 전시되어 있다는 사실을요. 이천십구 년 구월 개장한 일본 올림픽박물관은 일본 올림픽위원회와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의 기원인 고대 그리스 올림픽부터 지금까지 이르는 올림픽 역사의 변천과 올림픽과 관련된 모든 일본의 역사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주경기장 바로 인근에 세워져 올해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일본인뿐만 아니라 수많은 세계인이 이곳에 방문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올림픽 당시 일제 식민지 상황이라 일본 국적으로 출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두 선수의 역사는 일본의 올림픽 역사로 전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 역대 금메달 리스트에 손기정 선수가 상위에 전시되어 있고 동메달 리스트인 남승룡 선수도 함께 전시돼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올림픽 마라톤 금메달 수상자인 손기정 선수가 월계관을 쓰고 시상대에 선 사진도 전시되어 있으며 설명에는 일본어로 손기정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대회 육상경기 남자 마라톤 선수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빠진 것이 있습니다. 손기정, 남승룡 선수는 한국인이며 출전 당시 한국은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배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국제올림픽위원회 웹사이트에는 두 선수를 일본 이름과 일본 국적으로 여전히 소개하고 있지만 설명에는 한국 이름과 한국인이라는 내용과 함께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아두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올림픽 당시 한국은 일제 식민지 아래에 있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한국의 광복 후 손기정 선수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때 성화봉송을 하며 한국인들에게 자부심을 주었으며 대한민국의 국가적 영웅이 되었다. 따라서 반크는 일본올림픽 박물관에 소개된 손기정, 남승룡 선수 설명 부분에도 국제올림픽위원회의 설명처럼 두 선수가 한국인이었으며 당시 일본 식민지 아래 한국의 상황과 광복 후 두 선수가 대한민국의 국가적 영웅이 된 이야기를 반드시 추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크는 올림픽 홍보 사이트 등 다양한 매체에서 손기정 선수와 남승룡 선수의 한국 이름과 한국 국적을 바로잡는 다양한 시정운동을 추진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사월 세계 최대 검색 포털 사이트인 구글을 시정해 손기정 선수에 대한 검색 결과 페이지 상단의 인물 소개란에 키테이 손을 손기정으로 바로잡았습니다. 반크는 당시 한국의 상황을 밝히며 구글 검색 결과에서 손기정 선수가 기테이 손으로 방치되는 것은 일본 제국주의 잔재를 간접적으로 옹호하는 것이며, 이는 전 세계 검색 시장의 최고 점유율을 자랑하는 구글이 스스로 디지털 제국임을 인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설득했습니다. 이에 반크는 일본 올림픽 박물관을 관리하는 일본 올림픽위원회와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를 대상으로 국제올림픽위원회 홈페이지의 선례를 강조하며 손기정, 남승룡 선수에 대한 올바른 역사적 설명을 요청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조국을 빼앗은 국가의 이름이었기에 금메달을 땄지만 고개를 떨구었던 손기정 선수. 광복이 된 지금까지도 왜 우리는 그의 올바른 이름을, 그의 올바른 국적을 찾아주지 못하는 걸까요? 손기정 선수와 남승룡 선수의 이름과 국적을 회복하는 일은 올림픽 기록과 역사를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제국주의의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며, 평화와 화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올림픽 정신에도 옳은 일입니다. 아직도 멈추지 않은 일본 제국주의 침략 역사의 시계를 멈춰 세우고 올바른 역사를 바로 세우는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참여 방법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문제 해결은 문제를 제대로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일본 올림픽 박물관의 손기정, 남승룡 선수 설명 오류를 널리 알려 해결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두 번째 활동입니다. 반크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오류시정 서한을 한국어, 일본어로 제작했습니다. 이 내용을 반크의 이십일 세기 이순신 오류시정 프로젝트 사이트에 게시해 두었는데요. 여러분이 그 내용을 함께 확인해 보시고 직접 일본 올림픽 박물관 앞으로 그 서한을 발송해 힘을 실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는 사이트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 넣어두겠습니다. 꼭 함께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